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데 <laughs> 맞다. <laughs> 지영아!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미안, 미안, 미안. 아저씨 됐네.
아, 머리 귀여워! <laughs> 잠깐만, 나 안전벨트.
아, 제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야, 잘 지냈어, 너? 야, 너 어떻게 지냈어?
나? 나 열심히 일하고.
락다운 동안. 일했어?
응, 나 일 많이 했어.
락다운 때?
응, 나 계속 일했어.
와, 진짜 너 대단하다.
나 제 친구예요.
야.
<laughs> 찍어도 돼?
어. 아, 깜짝이야. 아, 오랜만이야, 송이야.
아, 너무, 야, 너무 아담한 애가 옆에서 운전하고 있으니까 무서워.
야, 이래봬도 운, 야, 이래봬도 운전 경력이 장난이 아니거든요.
<laughs> 듬직한 맛이 없네, 아담해서. <laughs> 잘 믿어보겠습니다.
아, 야, 진짜 이거 웬일이야.
아, 어떡해.
몇 년, 몇, 진짜 몇 년 만에 만난 친구 같아.
진짜?
어.
근데 우리 오랜만에 보긴 했어.
그치? 오늘 근데 날씨 좋다.
그냥 기분 좋아.
어, 날씨가 좋은데?
우.
우리 럭키 럭키.
아, 신나!
빨라.
조심조심. 너무 예뻐. <gasps> 이렇게 귀여운 애가 다리 이거 왜? <laughs> 다시 보여줘. <laughs> 음, 예뻐. 세상 평화롭죠? 어, 여기 왜 이렇게 예뻐? 우와, 너무 예뻐. 와. 음, 바닥에 떨어진 거 보소.
아니, 이렇게 내가 흩날리게 이렇게, 아, 이렇게 하고 싶거든.
지영아, 일로 올래?
자카란다가 주 한 가락 주셨습니다.
<laughs> 지영아! 너무 사랑스러워. 응? 지금 이게 내 여기로 떨어졌어. 이렇게 떨어지면 소원 비, 빌어야 된다 했는데.
<laughs> 소원 빌어봐.
내 소원은,
<laughs> 내가 찍어줄게. 너 소원 비는 거. 일로 와봐.
내 소원은,
송이의 소원이 뭐야?
소원 빌었어. 가자.
빌었어?
아.
말 안 해줄 거야?
소원 말하면 안 되지.
야, 내 스키 어디다 놓냐? 나 오늘 세차했다. 오늘 세차했는데, 송아.
그러니까.
꽃차라고 말해주니.
우리 지금 어디 가요?
나 냄새부터 엄청 좋은데?
와, 드디어 왔다. 가자.
아, 나 진짜 친구랑 이런 술집 오는 것도 진짜 처음이야.
정말? 어? 닭발.
아, 진짜 닭발을 먹으러 여기까지 왔다. 도대체 뭐야, 닭발이?
무뼈 닭발 먹고 미쳤어. 와.
첫 닭발이다. 맛있어? 그냥 이렇게 먹으면 돼?
와, 시드니에서 먹은 닭발 중 제일 맛있어. 진짜? 좀 맵지?
괜찮아.
한 입에 넣을 수 있어?
이거 한 입에 먹는 거야?
와, 너무 맛있다.
음, 생각보다 안 비리다. 진짜 신기해. 야, 이거 다 씹어?
맛있어.
나쁘지 않아.
하루가 후딱 갔다잉.
어, 진짜. 생각보다 되게 나는 되게 비리고 되게 맛없을 줄 알았거든?
응.
닭발 생각하면? 근데 괜찮았어.
오늘 닭발 처음 먹은 거야, 그러면?
어, 나 진짜 처음이야. 나 여기에서 막창도 처음 먹었네?
<gasps>
막창 맛있어.
닭발 입문시켜줬네.
어. 근데 막창보다 닭발이 좀 덜 나은 것 같아.
어.
막창은 조금 비리기도 하더라.
음. 좋아.
왜 이런 데는 쿨피스를 안 파는지 몰라, 그치?
아, 음료수 시키지 그랬어.
아니, 아니, 쿨피스 같은 거 있으면 잘 팔릴 텐데. 쿨피스 안 팔더라? 매운 거.
그러네, 나 쿨피스 본 적이 없어.
어, 여기서 쿨피스 맞아. 나도 쿨피스 먹어본 적 없어.
맞아, 우리 항상 매운 거 한국에서 먹으면 쿨피스잖아.
어,
야, 지영아, 디카로 지금 여기 찍고 있거든? 근데 저 불빛들이 반짝반짝 너무 예쁘다.
카메라에 그게 보여?
어, 근데 이게 차로 안 보이고 별처럼 반짝반짝 보여. 지영아, 오늘 즐거웠어.
조심히 가.
안녕! <laughs> 아, 집에 가자. 음. 아빠.